나는 길 잃은 나그네였네. 죄 중에 헤매이는데 사랑의 왕 내 목자 예수 나를 집으로 인도하네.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내가 거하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나 안식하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나의 영혼이 피곤할 때에 날 붙들어 힘주시며 날 위로해 주시는 예수 나와 언제나 동행하네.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이른 아침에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고백 기도합시다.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 모든 일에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늘 유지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 창세기 그 사 장, 사 장의 어, 가인과 아벨 그 스토리를 좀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르시되 사 장 십 절입니다. 사 장 십 절. 그 앞에는 이제 이 가인이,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이 말은 야, 우리 들로 나가자 하면서 유인한 거라 그랬죠. 유인, 유인했습니다. 그래서 쳐 죽였다. 어제 핵심은 고의적 살인이 일어나고 쳐 죽였다 하는 말은 미완료 형태다. 계속해서 이 사건은 진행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에 이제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어, 반드시 죽을 것이다 했는데 그 사망이 지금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오 장 가면은 이제 엄청난 사망의 확장성을 볼 수 있고 육 장에는 더 심각해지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회복될 수 없는 그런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가인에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제 알고, 이게 법정 용어입니다. 어디 있느냐? 법정 용어로 묻는 거거든요. 이 주, 질문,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coughs> 이거는 가인에게 하는 질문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질문과 똑같습니다. 우리는 가인으로서 있잖아요. 우리는 가인으로서 있거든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을 때에는 전부 가인의 문화에 속해졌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원수 마귀. 우리의 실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전부 다 원수 마귀의 자녀로 살았습니다. 마귀는 죽이고 도둑질하고 빼앗고 하는 가인의 문화에 서 있는 거잖아요. 점령하고 살인하고 빼앗는 것. 의도하든지 의도하지 않든지 간에 우리는 가인의 자리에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의 자리로 우리가 옮기게 된 겁니다. 이때 가인의 태도가 한번 보세요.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자, 이거는 뭐냐면은 자, 거짓말하는 거죠. 거짓말. 내가 알지 못한다. 내가 알지 못한다. 내가 알지 못한다. 또 하나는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한다. 이건 거짓말이죠. 가인의 문화는 포장하는 거잖아요. 포장. 진짜가 없기 때문에 포장해서 자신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위선이나 <clears throat> 허세로. 계속해서 그 사단은 그 속성 자체가 거짓말장이기 때문에 인류를 무너뜨릴 때도 거짓으로 했고요. 살인할 때도 거짓으로 하고, 왜 그러냐면 요한 일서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악한 자에게 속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겁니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소속의 문제입니다. 거짓말, 계속 거짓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하는 것은 자기 변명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거는 당신 몫 아닙니까? 당신이 해야 될 역할 아닙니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면서요. 하나님은 그렇게 뛰어나다면서요. 천지를 창조했다면서요. 그렇다면 아벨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 당신 몫이죠. 왜 내보고 아우를 지키라 말아 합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책임을 전가하는 거죠. 이게 어디서 많이 봤죠? 아담도 그랬잖아요. 아담아, 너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왜 먹었어? 그러니까 내가 뭐 부인을 달래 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 그 여자 아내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했던 아내를 그 여자 하면서 어, 소외를 지킵니다. 삼자로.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하나님 당신 책임 아닙니까? 이 말입니다. 거짓말과 책임 전가, 이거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나타났던 속성이 가인에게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왜 하나님이 모르고 질문한 것이 아니고 이런 간단한 질문을 통해서 본인 속에 감추어진 악의적 동기를 드러내어서 창세기를 읽는 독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우리의 속성이 바로 악의 공장이라는 겁니다. 악의 공장. 레위기 십육 장, 십구 장 십육 절 같은 데 보면 너는 너의 백성 중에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비방하지 말라. <clears throat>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돌아다니면서 비방하고 또 이웃의 피를 흘려서 속인다 이 말이죠. 이익을 도모하지 마라. 환경 문제 같은 거 이익을 보기 위해서 막 대명천지 현대 속에 환경 문제 일으키고 부동산 투기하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기독교적 세계관, 그리스도 예수의 삶을 이런 가인의 문화가 형성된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거든요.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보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이렇게 <clears throat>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속여서 착취하고 빼앗고 하는 이 가인의 문화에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이제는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돌보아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 신문이 딱 끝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사람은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아벨의 죽음 이후에도 아벨의 호소가 하나님 귀에 들리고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죽으면 끝 아닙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너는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이게 이제 엄청난 이야기인데요. 가인의 직업은 뭡니까? 농부입니다. 농부. 자기가 죽였던 아벨은 목축을 했고 자기는 농부입니다. 농사를 지었습니다. 농사는 어디서 짓습니까? 땅에서 짓잖아요. 땅에서 짓는 직업이 농사꾼인데 땅에서 저주를 받는다 하는 것. 앞으로 네 그 직업은 못한다 그 말입니다. 너는 땅에서부터 나는 것을 너는 먹지 못한다 하고 본업을 상실시킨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네가 밭을 갈아도 땅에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그래서 너는 먹을 것을 찾아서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된다. 유리방황하는 자가 된다 하는 겁니다. 벌입니다. 벌. 땅이 효력도 없고 그래서 방황하는 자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가인의 문화가 막 형성이 됩니다. 계속해서 효력을 안 주니까 남을 밀어내야 되잖아요. 효력을 안 주니까 남의 것을 빼앗아야 되잖아요. 효력을 안 주니까 점령해야 되잖아요. 효력을 안 주니까 탈취해야 되잖아요. 이런 역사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 모든 전쟁은 영토에 대한, 자원에 대한 것을 빼앗고 밀어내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인류의 역사입니다. 이게 최절정에 있을 때가 언제입니까? 로마죠. 로마, 로마. 팍스 로마라, 팍스 로마. 모든 힘은 로마에서 나온다. 로마에서. 그것이 진정한 평화인가요? 힘으로 유지된 평화입니다. 힘으로. 그게 세상의 평화입니다. 근데 그 절정에, 로마의 그 절정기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세상이 갖고 있는 거짓 평화를 들통나게 한 겁니다. 거짓 평화. 진정한 평화는 빼앗아 점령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 배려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유지되는 진정한 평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평화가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지만은 시대가 흐르면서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는, 오히려 십자가가 승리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가인의 문화가 형성되기 때문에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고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그 좁은 길, 생존이 아니라 생명을 위한 길로 가는 것입니다. <coughs> 여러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 아시죠? 넬슨 만델라. 이 사람은 백인 정권 하에서 감옥 생활을 몇 년 했냐면 이십칠 년간 했습니다. 고문, 매질, 강제노동 잘 참였습니다. 그는 출옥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됐습니다. 흑인 대통령. 근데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노벨상도 받고요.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의 복음적 태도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안정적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참 이 아이러니인데요. 감옥에서 나온 만델라가 자기 아내와 이제 이십칠 년간 떨어져 살다가 감옥에서 나왔으니까 부부가 함께 살 거 아니에요. 아내와 살았는데 육 개월 만에 그 아내와 이혼을 하게 됩니다. 도무지 이 여자하고는 못 살겠다 <laughs> 이렇게 된 겁니다. 결혼은 진짜 빡센 겁니다. 감옥 이십칠 년은 견뎌도 아내 육 개월은 견딜 수 없었던 겁니다. 악한 방법은 포기해도 사람 사랑하는 것은 실패한 겁니다. 이게 아이러니죠. 옳은 일, 열심히 있게 사는 것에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스데반이 돌로 치는 자들을 용서하면서 죽은 이유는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힘은 내 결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힘을 주실 때에만 우리가 이런 역사하는 힘을 갖게 되는 겁니다. 하늘의 영광을 경험한 사람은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는 겁니다. 사람을 이기기 위해서 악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의 힘, 하나님의 영광의 힘을 사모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가인의 문화가 우리 삶의 전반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이리를 쫓아내다가 이리와 싸우다가 우리가 이리가 되는 겁니다. 늑대와 싸우다가 우리가 늑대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싸우더라도 스크래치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늘 말씀과 기도 안에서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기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 주변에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공, 공, 공단에서, 또 학교에서 여러 가지 가인의 문화가 형성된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속이기도 하고 책임을 전가하기도 하고 막 그럴 때 어, 죄인과 죄를 구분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데, 이기기 위해서는 늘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힘입어서 그 현장에서 승리하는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본받아서 우리의 삶의 전반에 승리하는 믿음의 권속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 들으면서 기도하시고 하루를 아름답게 출발해 갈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경수 형제 운동하고 일하시면서 삶의 패턴이 아주 건강해진 거 너무 감사해요. 오늘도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는 길 잃은 나그네였네. 죄 중에 헤매이는데 사랑의 왕 내 목자 예수 나를 집으로 인도하네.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내가 거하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나 안식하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나의 영혼이 피곤할 때에 날 붙들어 힘주시며 날 위로해 주시는 예수 나와 언제나 동행하네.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내가 거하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나 안식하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